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의 발달로 뉴스와 사건, 사고에 대한 접근이 쉬워졌습니다. 전쟁이나 범죄 관련 뉴스가 실시간으로 노출되면서 이른바 둠스크롤링 현상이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등장한 둠스크롤링은 파멸을 뜻하는 doom과 스크롤링이 합쳐진 신조어로 뉴스나 소셜미디어 등에서 부정적이고 우울한 뉴스를 반복 소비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미국 심리학회가 둠스크롤링에 대해 진행한 조사에 따르면 미국 성인의 77%가 국가의 미래에 대한 불안이 심리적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사람들은 불확실한 상황을 대비하려는 심리가 본능적으로 있어서 더 많은 뉴스를 반복적으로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거의 맨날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자기 전에 누워서 볼 때가 제일 많은 것 같고, 기억에 남는 뉴스는 다른 나라 소식들을 접하기 쉬다 보니까 알고리즘에도 자주 뜨는데 마약 관련 뉴스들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이제 안전하지 않으니까 찾아볼 때도 있고 그래요. 아무래도 걱정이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냥 본 건데 보고 나서는 기분이 가라앉는 느낌이에요. 특히 자기 전에 보면 더 그런 것 같고 좋지는 않아요.
부정적인 뉴스에 지쳤다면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가벼운 산책을 즐기며 마음을 정화해보는 것은 어떨까요?